유전형질 가에 대한 자료, 가는 서로 다른 두 개의 상염색체에 있는 세 쌍의 대립유전자, 다인자 유전이죠. ABD 결정되고 AB는 7번 염색체에 연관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인자 유전의 특징, 대문자로 표시되는 대립 유전자 수에 의해 결정이 된다는 거. 대립 유전자 수가 다르면 표현형이 이제 다르다. 가의 표현형이 서로 같은 P와 Q 사이에서 그러면 대문자의 개수가 서로 같다는 얘기죠. A가 태어날 때 A에게 나타날 수 있는 표현형은 최대 5가지고요. 그리고 A의 표현형이 부모와 같을 확률이 8분의 3, 그리고 A의 유전자형이 라라라스 라라일 확률이 8분의 1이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 대문자 A, 대문자 B, 대문자 A, 소문자 B는 서로가 이제 연관이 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large D와 large D는 서로가 하나씩은 최소 갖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P와 이제 Q 중에 이제 P가 이제 large A와 large B를 줬다고 가정할 거고요. 그리고 large D를 줬으니까 large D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 Q 역시 마찬가지로 large A와 이제 small B를 줬다고 가정할 거고요. 그리고 large 이제 D를 갖고 있다. 그러면 이제 라라 라스 라라가 나올 확률이 8분의 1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P에 대한 또한 이제 대립 유전자의 이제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는 일단 모르겠지만 대문자 수는 같을 때고, 우리가 한번 이걸 한번 가정해 볼게요. Large D, large D가 이제 나올 수 있는 확률, 만약에 이제 P와 Q가 둘 다 이제 large D, small d, large D, small d라고 한다면 large D, large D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은 4분의 이제 1의 확률이 나오는 거죠. 4분의 1. 그래서 large D가 나올 확률 2분의 1, large D가 나올 확률 2분의 1. 그래서 4분의 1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라라라스가 나올 확률이 그러면 이제 2분의 1이라는데, 그러면 2분의 1이라는 거는 P와 Q의 A와 B에 대한 대립 유전자의 관계가 동일하다. 그래서 여기가 large A, 여기가 small b, 반대로 여기는 large A, large B가 되면 라라 라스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은 2분의 1이 되죠. 그러면 이걸 가정하에 표현형이 최대 5가지가 나올 수 있는지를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P로부터 나올 수 있는 생식세포의 대문자 수는 최대 3개, 2개, 1개가 되는 거고, Q도 역시 마찬가지로 3개, 2개, 1개가 되니까 대문자가 6개, 5개, 4개, 3개, 2개까지 해서 5가지의 표현형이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가정한 P와 Q의 이제 대립관계에 놓여 있는 유전자들의 분포가 현재 이거와 같다라는 게 옳은 내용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부모와 같을 확률이 정말 8분의 3인지를 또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러면 대문자를 3개 줄 확률은 4분의 1, 소문자를 하나 줄, 아, 대문자를 하나 줄 확률도 4분의 1, 이제 똑같은 대립관계에 놓여 있는 유전자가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동일하겠죠. 그리고 대문자를 2개 줄 확률은 4분의 2, 이제 4분의 2가 되는 거고요. 그럼 부모의 대문자 수가 4개, 그러면 대문자를 4개를 줄 수 있는 확률은 세 가지 경우가 있죠. 그러면 16분의 1, 그 다음에 16분의 4, 그 다음에 16분의 1을 합한 값이 얼마가 나와야 된다? 8분의 3이 나와야 된다. 그러면 16분의 6이기 때문에 8분의 3의 조건을 만족을 하는 거죠. 그러면 A가 유전자형이 라스, 라스, 라스인 사람과 동일한 표현형, 그럼 대문자가 3개일 표현형을 찾으시오라는 문제와 똑같은 거죠. 그럼 대문자가 3개가 날 확률은 2와 1, 그리고 1과 2가 만났을 때 대문자가 3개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4분의 2 곱하기 4분의 1, 4분의 1 곱하기 4분의 2, 그러니까 16분의 2 더하기 16분의 2, 그러면 16분의 2 더하기 16분의 2니까 4분의 1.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나오겠네요.